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시아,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다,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아멘. 네, 고린도 교회는 파당의 문제로부터 다양한 의견 충돌로 인해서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어, 이 일 장에 특별히 언급되었던 그 파당의 문제, 가장 심각했던 문제였죠. 어, 파당의 문제는 역설적이게도 교회 안에 적절한 지도자가 없기 때문에 일어난 문제였죠. 바울이나 뭐 아볼로나 게바나 다 고린도 교회에 있지 않은 지도자들이었거든요. 바울 사도는 이 서신의 끝에서 고린도 교회의 실질적인 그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으로 믿음의 사람을 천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아멘. 자, 여기서 스데바나를 천거하고 있죠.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아가야는 일전에 말씀을 드렸죠. 아가야 지방의 고린도 지역이 수도라고요. 고린도 지역이 아가야 지방의 수도예요. 아가야가 좀 더 넓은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 스데바나라는 사람은 이 아가야의 고린도 지역에 바울 사도가 전도했을 때 제일 먼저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데바나의 집이라고 돼 있는 것을 보면 스데바나뿐 아니라 스데바나의 집 사람들, 그 권속들 전부가 예수님을 믿었고 또 세례를 받았던 것을 알 수 있죠. 고린도전서 일 장에 사도 바울이 스데바나의 집 사람에게, 스데바나에게 자기가 세례를 주었다는 그런 언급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 스데바나는 예수님을 믿기로 했을 뿐 아니라 이 성도를 섬기기로 작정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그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이 대부분 다 아는 그런 일이었어요. 그 십오 절 중반부부터 보시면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스데바나가 아마 당시에 일반적인 교회 모습이었던 가정교회 그 형태였잖아요. 자신의 집을 교회의 용도로 내어주었다던가 아니면 자기의 소유 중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교회를 세우기 위해 헌금을 했다던가 어떤 특별하게 중요한 일, 고린도 교회가 초기에 세워지는 어떤 그 상황 가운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을 저희가 짐작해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십칠 절도 보시면은요, 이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바울 사도를 방문했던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데바나는 이 바울 사도에게 방문했던 사람들 중에 첫 번째로 언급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문제를 가지고 바울 사도를 방문했던 그 세 명의 사람 중에 첫 번째로 언급되어 있거든요. 그만큼 중요한 사람이고 또 바울 사도의 권위를 인정하고 바울 사도와의 관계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이 스데바나라면, 이 스데바나와 같은 사람이라면 고린도 교인들도 따를 거고 인정할 만하다 생각하고 청구하고 있는 거죠. 자신을 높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사람이라고 인정했던 것이고요. 스데바나를 말할 때 바울 사도의 흡족한 마음이 이 행간에서 느껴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그 스데바나와 같은 사람과 또 스데바나와 함께 일하면서 수고한 사람들에게 순종하라. 자, 이 말인즉슨 이들을 교회의 지도자의 위치에 세우겠다는 거잖아요. 교회에 어떤 사람이 세워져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 수 있죠. 그리고 세워진 사람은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지도 보여주는 겁니다. 성도를 섬기기로 작정하여서 자신을 헌신한 사람, 자기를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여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 우리도 스데바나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된, 되어야 되겠죠. 자, 계속해서 십칠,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자, 여기에는 보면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이 바울을 방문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온 것 때문에 내가 기뻐했다. 뭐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바울 사도는 에베소 지역에 있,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린도 지역에서 에베소 지역에 이들이 방문을 한 거죠.
이 사도, 어, 고린도전서 일 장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먼저 글로에의 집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의 분쟁의 소식을 먼저 듣습니다. 그때는 아마 구두로 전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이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 이 브드나도 아가이고는 여기만 딱 나와 있는데 이 세 명의 방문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듣게 되었죠. 그리고 그들에게 바울 사도가 그 답변을 써서 편지로 들려 보냈을 것입니다. 물론 이들이 전해준 소식은 좋지 않았지만 교회의 구체적인 상황을 알고 적절하게 조치할 수 있었기 때문에 바울 사도의 마음이 한켠으로 시원했던 겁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가 쓴 편지를 갖고 고린도 교회에 돌아가게 되면 어떤 부분에서 교회가 돌이킬 것을 또 기대할 수 있었죠. 이들의 수고 때문에 여러분이 아시듯이 고린도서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알듯이 고린도 교인들은 회개했고 바울 사도의 관계도 회복이 되었거든요. 이런 이들을 알아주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교회가 굉장히 어지러워지는 것을 보았을 때 좌시하지 않고 바울을 찾아 에베소까지 방문했던 이들의 헌신과 열정에 대해서 알아주라는 거죠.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이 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교회에 어떤 사람이 세워져야 되고 교회 안에서 어떠한 사람이 인정을 받아야 되는지를 알 수 있죠. 성도를 섬기기 위해 헌신한 사람, 교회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힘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세워져야 되고 인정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어려운 상황에 놓인 이유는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자들이 득세해서입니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삼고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서 자신이 인정을 받으려는 자들이 득세했기 때문이었어요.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이 세워지고 존중될 때 교회가 평안하게 되겠죠. 어, 혹시 우리는 교회가 어려울 때 어떤 모습을 취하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인정하는가? 그것에 대해서도요. 나와의 관계를 생각하는가? 혹은 교회에 어떤 모습으로 헌신하는가? 나와의 관계와 상관없이 이 사람이 교회에 어떤 모습으로 헌신하는가? 그런 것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는지를 돌아보길 바랍니다. 교회는 성도들의 모임이죠. 그래서 서, 교회 안에 구성을 이루고 있는 그 성도들이 어떠한 가치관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런 지도자가 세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가 더욱 성장하기를 성장 아, 그런 이제 지도자들이 세워지는 것에 따라 교회가 더욱 성장하기도 하고 후퇴하기도 하는 겁니다.
예, 먼저 스스로 성도 섬기기를 헌신하고 교회 유익을 위해 힘쓰는 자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그런 사람을 인정하고 기꺼이 세우는 어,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십구 절 이십 절도 보겠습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아멘. 자, 여기 보시면 아시아의 교회들이 문안, 너희에게 문안한다. 안부를 묻는다는 거죠. 자, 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은 이 당시 이 당시 이 고린도 전서가 쓰여진 그 시기를 가늠해 볼 때 에베소 교회를 비롯해서 뭐 골로새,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포함합니다. 어, 뭐 아시아 일곱 교회가 이 당시에 다 세워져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의 집에 있는 교회는 에베소 교회에 있는 그 가정교회를 말하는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그 교회뿐 아니라 모든 형제, 모든 성도죠. 모든 형제가 너희를 문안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역마다 개교회가 존재하지만 우리에게도 마찬가지고 이 시기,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죠. 개교회가 지역마다 존재하죠. 근데 모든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우주적인 교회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 안에서는 모든 교회가 연결되어 있어요. 이거는 너무나 우리가 믿는 교리에 따르면 자연스러운 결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한 분이시죠. 모든 지체가 그분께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모든 교회는 예수님의 지체이기에 연결되어 있는 거죠. 모든 교회가. 고린도 교회가 교회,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 이 여러 교회가 문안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에 다른 교회들이 관심을 갖는 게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인 겁니다. 고린도 교회가 회복되어야 될 이유는 이 지역 교회가 존속하는 그 차원을 넘어서는 문제예요. 어떤 한 교회가 세워지느냐, 뭐 쇠퇴하느냐 이런 문제를 넘어서는 겁니다. 우주적인 관점에서 보아야 되겠죠. 한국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문제가 불거질 때 우리가 이런 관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야 되는 겁니다. 한 분 예수님을 머리로 연결된 교회라는 인식이 있어야겠죠. 고린도 교회 회복이 개교회 문제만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교회 회복, 우리 뭐 옆에 있는 교회 회복, 한국 교회 회복이 따로 떨어진 별개의 문제가 아닌 겁니다. 바울 사도가 이 여러 교회의 안부를 적어 보내는 이유는 고린도 교회가 회복되어서 다른 교회들과 연합하고 연결되기를 바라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죠. 우리 교회도 다른 교회들과 연결되어야 되고요. 또 해야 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그 존재, 예수님께 연결되어 있는 그 존재 자체가 지체들과의 연결을 필수적으로, 필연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문제로 말합니다. 제가 어, 본 책 중에 신경과 환자들의 사례를 모은 책이 있었어요. 제목이 재밌는데요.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라는 책인데 좀 유명한 책이에요. 근데 그 책에 어떤 한 남자의 사례가 나옵니다. 그 얘기가 우리 이, 이 교회 연결과 좀 관련이 있기에 한번 얘기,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 어느 날 이 신경의, 이 저자가 신경학 그 의사거든요. 신경의학자예요. 그 이름이 올리버 색스라는 분인데 이분이 병원에 이제 도착을 했죠. 자기가 일하는 곳이 병원이니까. 근데 병원에 도착했는데 한 환자가 침대 옆에 바닥에 누워 있는 것을 보았어요. 뭐 분노, 공포, 당혹감 가운데 자신의 한쪽 다리를 쳐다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의사가 옆에 간호사도 있었지만 자기가 그 발견하고 나서 침대에 올라갈 수 있, 있는지 혹은 도움이 필요한지를 물었어요. 그때 그 환자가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아침에 몇 가지 검사를 받으려고 병원에 왔습니다. 아무런 병도 없었는데 신경과 의사들이 내 왼쪽 다리가 둔한 것 같다면서 나더러 입원하라고 했어요. 하루 종일 기분도 좋았고 저녁에는 잠까지 곤하게 잤어요. 그런데 침대에서 몸을 뒤척거렸더니 누군가의 발이 있는 거예요. 잘린 다리 말이에요. 얼마나 무서웠다고요. 어찌나 놀랐는지 구역질까지 나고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아무튼 조심스럽게 다리를 만져봤어요. 진짜 다리였어요. 하지만 좀 이상하고 차가웠어요. 바로 그때 뭔가가 떠올랐어요. 무슨 일이 생긴 것인지 짐작이 가더라고요. 그래, 누군가가 장난을 친 거야. 좀 무시무시하고 고약하긴 하지만 그런대로 꽤 창의적인 장난인걸. 내일 바로 새해 첫날이라서 다들 들떠 있었거든요. 직원 중에 반 이상이 술에 취해 있었어요. 분명 쥐끄준 간호사 하나가 해부실에서 몰래 들어가 발 하나를 꺼내와서 내가 곤하게 자고 있는 동안에 침대 속에다 집어넣는 장난질을 한 거였어요. 하지만 장난질 치고는 도가 좀 지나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지랄 같은 것을 침대 밖으로 내던진 거랍니다. 내가 그걸 침대 밖으로 던졌는데 내 몸까지 딸려 내려간 거예요. 게다가 그게 내, 내 몸에 붙어 있어요. 이걸 보세요. 계속해서 얘기하죠. 이렇게 소름 끼치고 무시무시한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이건 방금 죽은 시체에서 나온 거예요. 이놈이 나한테 달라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양손으로 있는 힘껏 다리를 움켜쥐고 몸에서 떼어내려고 애쓰다가 안 되자 미친 듯이 때려댔습니다. 의사가 다급히 말했어요. 진정하세요. 진정하라고요. 다리를 그렇게 때려대면 안 돼요. 왜 안 되죠? 당신 다리니까요. 당신 다리라는 걸 모르나요?
환자는 놀라움과 불신, 공포와 조사가 뒤, 뒤, 뒤엉킨 표정으로 의사를 뚜려, 뚫어지게 쳐다봤다는 거죠. 우리 몸에는 이 오감 말고 다섯 가지 감각이 있잖아요. 기본적인. 그거 말고 고유 감각이라는 게 있답니다. 자기 몸을 인식하는 기능이에요. 아, 내 손이 이게 내 손이구나라는 걸 인식하는 그런 감각인데, 이 척수신경이 어떤 이유로 인해 손상이 생기면 이 고유 감각을 잃게 되는 그런 증상이 드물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주 나타나는 모습은 아닌데요. 문제는 다리가 아니라 내 다리로 느껴지지 않는 데 있는 겁니다. 지금 이 환자는 자기 다리인데 자기 다리가 아니고 남의 다리고 감각이 없으니까 뻔히 보면서도 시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런 비정상적인 일이 있겠느냐 싶지만 한국 교회 안에 일어나는 문제가 이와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문제 있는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가 아닌 것처럼 비판할 때, 나의, 나와 관련이 없는 것처럼 비판할 때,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로 보지 못하는 문제가 내게 있는 거죠. 비판을 받는 그 교회가 아니라 내가 머리이신 예수님과의 교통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죄 지은 성도를 보고 형제가 아닌 것처럼, 지체가 아닌 것처럼, 나와 상관없는 것처럼 비판하고 정죄하고 배관시한다면 그 성도의 문제보다도 나에게 더 큰 문제가 있는 거죠. 신경계통에 문제가 생긴 환자처럼 예수님과의 교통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무감각의 증상이 있다면 여러 신앙적인 행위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머리신 예수님과의 교통이 끊어졌다, 끊어졌다는 그 상황에서 회복의 가능성은 없죠. 교회가 회복되는 방법은 예수님께 은혜를 공급받는 그것뿐인데 말입니다. 예수님과의 교통에 문제가 있다면 그 부분부터 해결되어야 교회가 회복이 됩니다. 개인에게도 원리는 같죠. 예수님과의 교통이 먼저 회복되어야 회복이 기대할 수 있는 거죠. 다른 성도의 문제에 별 감각이 없다면 예수님과의 연결에 문제가 생긴 것이고요. 다른 교회 문제에 별 감각이 없다면 그것도 예, 예수님과 연결의 문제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회개하며 연결을 회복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한 몸으로 느껴지지 않는 우리의 마음과 상태를 당연하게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큰 문제입니다. 이대로 두면 더 큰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스스로 예수님과 친밀하다고 여기지만 예수님과의 교통이 끊어져 있습니다. 끊어진 교통을 회복해 주시고 주님과 친밀해 성도를 내 몸처럼 여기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